네. 좀 올라왔어요, 올라왔어요. 자, 여기는 몇 층인 것 같아요? 17층. 네, 17층 12월 15일. 아, 17층 10, 아니. 17층 1215호입니다. 네. 어떤 의미일까요? 네? 자신 있게 얘기해봐요, 여러분. 네, 슈퍼쇼 7, 예. S 아니에요. 슈퍼쇼 7. 슈퍼쇼 7 총 연출을 했었던 날짜입니다. 네, 12월 15일. 오셨던 분들?
저요.
네, 그때는 이제 저희가 오셨던 분들을 공주님들이라고. 아, 그래서 진짜 놀랐던 게 굉장히 거기에 몰입을 잘 하시더라고요, 여러분. 그래서 진짜 공주님이 된 마냥, 맞지만, 예, 어쨌든 연기를 참 잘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뭐 가수로서의 어떤 노래나 춤이 아닌 제가 그동안 관심을 가졌었고 꿈꾸었었던 어떤 이런 공연 연출이란 거를 처음 펼쳐봤던 그런 날이에요. 네, 그래서 이곳에서는, 요 층에서는 특별히 제가 가장 잘하는 저의 그 재능들을 마음껏 뽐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저의 재능은